오늘 메가피라냐 친구들이랑 저기 캠핑 가기로 해가지고, 근데 이걸 그 가서 하려고 하니까 뭐 조미료랑 이런 거 사는 게 좀 돈 아깝고 해가지고 집에서 만들어 가기로 했습니다. 소스도 완성, 수육도 완성. 오늘 애들이랑 캠핑 가서 먹으려고 요 며칠 전에 백구당에서 먹었던 파이 만주 그 너무 맛있어가지고 애들도 좀 먹이고 싶어가지고 하나 샀어요.
야, 이럴 거면 뛰지 그냥. 좀 전에 갔는데.
<laughs> 대신 내가 이거 사왔어. 빠라바라빠.
햄버거임?
아니? 이거 개맛있지.
이게 뭔데? 뭔데 이거? 먹다가 남긴 거 아이가? 파반인가 봐, 파반.
야, 용식 빼고 다 먹어.
음.
와, 맛있다.
자, 인정.
맛있지?
응.
진짜 맛있다니까?
괜찮은데?
맞지? 헤이두연 헤이두연. 오, 맥날 let's go!
아, 이제 다 당황했어. 소리 질러!
안 가, 안 가?
금강산도 식후경.
농장 사는 거 아니고. 세팅하는 거.
청양갈릭.
오, 오. 원래 그 알지? 약간 그 호일 같은 그걸로 나오는데.
아, 알지.
씨발 근무 없어졌다.
옛날에 그랬는데.
편집.
형 방금 나, 나 다 먹었음.
어, 나 먹었다.
나도.
잘한다 진짜.
갈게.
가자.
가자 그냥. 형 맥락에서 먹고 갈게. 음. 원래 이거 말하는 말하는 사람이 걸리는 거거든.
자, 잘. 우리 가자, 우린 가자, 우린 가자.
진짜 가자, 진짜 가자 이거. <laughs> 설레는 장보기 시작.
장시.
설장시. 어, 역시 태호 베프.
야, 비명까지 같이 지르는.
그니까.
사실 비명이 아니라 환호일지도.
<laughs> 역시 둘이서 화음을 잘 맞추네. 아니 도현이.
소주 한 잔만.
<laughs> 아니 이미 취하신 것 같은데요?
소주 한 잔 갖고 오면 일어난다.
절대 안 주지. 와. 오. 오. 개쩌는데? 와, 태호 이거 이쁘게 나온다. <laughs>
그러니까 저기 내려가니까 저쪽, 저쪽 가도 못해 바로.
여기도 얕은 거 같은데?
진짜 설마 설마 했는데 와.
대신에 나와봐.
나이 먹고 이러고 있을 줄 몰랐네.
안 되죠.
될 것 같은데? 아, 태호 니가 올라가 봐 그러면.
내가 같은데.
매달려?
거기서 돌 던지면 안 되나?
선수 교체.
오, 야 근데 진짜 타잔 같다, 타잔. 잘하는데?
여기 여기.
오, 오, 야, 저.
왜 왜? 아니, 용씨도 해, 용씨 해, 용씨 네 하고 싶은 거 하면 된다.
<laughs> 야.
어, 됐다, 됐다, 됐다. 좀만 더, 좀만 더.
아쿠아 슈즈가 아니고 클라이밍 슈즈 같다.
오.
맞네. 진짜 미지근함. 딱 좋은데? 진짜 미지근함 그 자체. 딱 좋은데?
맞네. 생각보다 많이 미지근하네. 여기 와 이리 미끄럽노?
고기.
뱀이 있어 여기?
뱀이 있겠냐, 태호야?
저 뭐야?
뱀인데?
어디?
저기 뭐 보리새우 같은 거. 프로다.
어?
물고기 있네 여기.
어? 뭔데? 어? 야, 뱀처럼 생겼는데?
여기 있는데? 어 그래, 이런 물고기였단 말이지. 아, 물고기 맞네.
오! 태호 뭐하노? 뭐야? 오케이. 야구 수중전 시작하겠습니다. 스트라이크! <laughs> 우와! 도현이 지금 지비츠 잃어버려가지고 열심히 찾는 중. 우리 태호는 옆에서
멀미할 것 같아.
도와주는 중. 물수제비 지는 팀 상 차리기. 하나, 둘, 셋, 넷. 뭐야?
몇 개 했어?
한 일곱 개인데? 여덟 개, 여덟 개. 여덟 개야?
응.
아, 여섯 개, 여섯 개.
여덟 개, 여덟 개. 여덟 개.
이제 다.
일곱, 일곱 개라도 좀 쏘보자.
브이에이알 돌려.
아, 돌릴게, 돌릴게.
저기요. 못 봤나?
<laughs>
나, 나 다섯 개만 하면 된다.
다섯 개. 야, 두현이 다섯 개나 할 수 있잖아. 오케이, 들어가자.
어, 뒤에 사람 있다.
와인드업. 여섯 개, 여섯 개.
자, 수고링고.
와, 박용신. 몰빵? 몰빵?
몰빵, 몰빵, 몰빵.
가면은 고양이 쫄아서 안 와.
오, 근데 얘는 얼굴이 빵빵하대.
억울하게 생겼어, 약간.
억울하게 생겼어? 뭔가 달라는 것 같은데?
배가 고픈갑지.
오! 오, 어디로 가노? 어, 오늘의 마지막 주인공. 티셔츠 설마 없는 거 아니지?
아, 그거나 요즘 방바닥 닦을 거 없어가지고.
<laughs>
약간 잘 닦이게 생기긴 해.
태호가 구운 고기. 태호 고생했어.
음? 엄마.
왜?
아니 제육 맛있다.
엄마.
근데 고기만 먹어도 맛있네. 그래 난 소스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진짜? <laughs> 제발 먹어줘.
먹어보겠습니다.
네.
근데 원래 이게 냉수육 전용 소스야.
어.
음.
괜찮아? 맛있어?
응?
약간
맛있다.
어, 뭔데 이거?
간장 맛이 좀 강하네. 근데 맛있어.
오.
맛있게 강한.
난 어디 앉을까요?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잘 먹... 백돼지 백돼지.
야, 도현이 여기.
태호의 재채기와 함께 이 차전 시작!
자, 김동희 메타몽 이유 요즘 이것저것 많이 하더라고.
어. 아.
그래서 이것저것 얜 잘 변할 수 있으니까 메타몽을 선물했습니다.
오, 오케이. 메타몽 thank you.
그리고 도현이 한카리아
오!
안까야!
육백 조! 그리고 태호권이 있었어. 고라파덕.
아, 태호. 태호 닮은 고라파덕.
뭔가 이미지가 태호랑 비슷했어.
오케이.
그리고 그나마 제일 근육질적인, 그리고 총을 쓰는.
어?
잠깐, 총을 쓴다고?
오!
포켓몬이?
아, 약간 총이라기보다는 더 솔직히 말하면 이제 대포를 쓰는.
대포무도!
땡, 그거 없다. 거북왕.
오!
약간 좀, 약간 좀.
포켓몬 상식이 뭐? 물어봐.
이 자리 좀 내줄 사람.
아니, 포켓몬 아는 게 없네. 오, 이게 냉면 불닭?
한번 가보자. 냉불.
냉불.
한판 하입시다.
네. 자, 그럼 아까 용시에 걸렸으니까 태호부터 준비다.
스톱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다시 섞어.
맞네, 딸썩아.
아, 그래, 원하는데 원하는 대로 해, 태호. 야, 그래, 바로 세냐풀로 가자.
니도 모른다. 자, 세자풀, 세자풀,
고! 세풀!
오!
세풀,
가!
여기 까, 까,
해! 해!
가!
까.
그래, 가자!
가자! 가자!
그럼 태호부터 까.
빠라방방
빠라바라밤빰빰.
빠라빵빵, 빵빵 빠라빵빵, 핫!
빠라방방 빠라방방 빠라방.
와!
십인데 걸렸다. 와.
아니! 와, 이게 낫다고?
사쿠라요?
아!
이렇게 해서 그냥 감이거든. 내가 얘보다 높게 잡아.
잠깐만.
어, 내가 얘보다 높게 하면 된 거야.
<laughs>
태호도 그냥 이 상태로 네가 그냥 붙여. 보지 말고. 그렇지.
오케이.
고, 고,
가보자.
일단 연습한 이거.
어.
난 다이.
아니 고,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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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고! 고! 해!
고!
고. 자, 세 번째 돕니다. 고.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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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다들 계속 한 판 할 때마다 세 번씩 돌 거야. 그냥 한 잔씩 마셔.
한다?
야, 야, 이제 까야지.
아까 도입하지 네 번째 갈게요.
어.
어우! 아, 나 근데 높은 느낌 났다.
한다? 어. 와! 와!
나 좀 불안해 근데. 나 좀 불안해.
봐봐.
봐봐.
날 봐! 날 봐!
아 씨발! 색깔 색깔 색깔.
아, 나
아, 근데 같으면 다시 리게임.
아, 아까 리게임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둘이서 리게임 하겠습니다. 자, 아, 스탑하세요.
스탑.
여기로.
서로 바로 이마에 붙이십시오.
이마 이마. 아 그리고 제 눈빛을 봐.
아니 그냥 느낌으로 가는 거지.
용신이 눈에 투영된 네 숫자를 보라고.
응? 그냥 가는 거야. 어? 네 눈에 보이는 내 카드가 보여 이미.
존나 쫄리겠다.
야, 일 대일이 졸라 쫄리네.
아 고!
와, 남자다, 남자다, 남자. 하나, 둘, 셋.
카드 주세요.
강태호 삼, 삼 들고 삼 초만, 삼 초만.
이거 뭐 삼 초 달라냐? 십 초다 이거.
그리고 그리고 오를 보면 저 정도는 이길 수 있지.
아 맞네, 좀 안 죽었다.
됐다. 난 됐다.
어.
아 씨발 이거 또 마셔야 된다.
나부터 해? 나부터 해? 나부터 해?
야, 니네 다 빵했는데 또 마셔야 된다 이거.
나부터 해?
와.
나부터 한다? 거의 새끼야.
아니 블록뱅이 가지고 모르겠네.
이거
어, 고, 고.
고. 에이 무조건 고.
맛있게.
마실래?
아! 아! 와, 아, 나 높구나. 아, 지렸다.
와, 맛있다. 태호야, 태호야, 아직 안 끝났어. 나 그래도 나 아직 이 편이야 근데. <laughs> 태호 삼십을 뺏으면.
어 벌새 벌새 벌새.
벌새, 벌새.
와.
야 그래도 고맙다. 그래도 고맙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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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래도 고맙다. 태호 태호 재밌게 이거 인디안 포카로 한번.
아, 이거, 이거.
인디안 볼까? 인디안 볼까 가자. 야, 인디안 볼까 가자. 인디안 볼까 가자.
이게 꼬꼬미두지.
반반, 반반.
뭔데? 이천이십삼 년 유월, 유월 어느 날 유월 십칠일 내가 죽어도 안 들어가려고 했는데 그때가 기억이 납니다.
어? 아.
오늘은 첫 바다로 걸리네요.
<laughs> 맞다.
아무도 못 자. 다 빠질 때까지 아무도 못 잔다.
아. 개 무섭다.
자, 이제 시작이야.
아.
두 판, 두 판 더 하는 거네. 그래.
아니 이거 그러니까 이거 한 판 하고 다른 게임 한 판 다른 게임 한 판 이렇게 해야 되고 이거 뭐 더 해.
하나, 둘, 아.
와.
빠져 봤어.
강태형 입장.
야, 생각보다 잘 가는데, 생각, 야!
아!
아!
아니, 아니, 아니.
예!
동환이만 넣으면 된다.
와! 와!
내가
카메라에 나오지도 않는데.
와! 와!
야, 실격 실격 실격.
아!
빨리 그랬다.
저 까세요.
니 좆됐다.
다음에 니만 하겠다. 와!
하나, 둘, 셋, 하나!
와!
내가 두현이 맞고 내가 일단 지금 나가야 돼.
하나, 둘, 셋, 둘.
아,
어.
하나, 둘, 셋, 제로! 아, 진짜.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아!
오.
아, 하나, 둘.
오.
잘한다.
하나 둘 셋 제로.
하나, 둘, 제로. 하나, 둘, 하나.
가위바위보.
육 점. 육 점.
자, 빠지세요!
아니 아까 아니 아까 동아야 내가 살려줬는데.
들어갈 거면.
Are you back? 백두야, 빵이야, 빵이야.
뭘 깔끔. 이번 컨셉은 추운 겨울날 삿포로의 어느 온천에 들어가는. 너무 추워, 눈이 와 지금.
오, 오, 어, 빨리 빨리 빨리.
오, 진짜 쏜다, 진짜 쏜다.
오, 추워 추워.
어우, 오,
따뜻해?
오, 와, 와.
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야, 김나는 것 같아.
따뜻해?
승자가 패자에게.
두윤이가 아직 한마디 안, 한, 한 번도 한 적 없다 이가. 맞, 한마디 할까?
없지. 해야지. 덥다.
<laughs> 밀어 죽여.
딸까.
<laughs> 야, 이제 찐막 찐막. 이제 일 대 사, 일 대 사.
그냥 뭐 순리대로 가자.
오케이.
네, 먼저.
오케이.
내가 지면 꼭 그 말해도 저놈은 우리 중 최약체였다.
아, 오케이.
가위바위보부터. 가위바위보부터.
어. 하나, 셋, 하나. 하나, 셋, 하나. 아. 아.
하나, 둘, 둘. 어, 제로 할라 했는데. 아, 씨, 개병신인가?
안 들고 둘?
어, 그러니까.
매너 게임인가?
매너 게임이었습니다.
한다.
하나, 셋, 하나. 하나, 셋, 하나.
와, 미치겠다, 미치. 오케이.
근데 오지 말고 끝내.
하나, 셋, 제로. 하나, 셋, 하나.
아! 이거다! 이제 아, 가위바위보.
태호도 은근 잘해.
아, 태호가
태호 잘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태호 잘한다. 태호 잘한다. 우리 우리 태호 잘해.
하나, 셋, 제로.
와, 태호 파이팅.
하나, 셋, 제로.
천천히 천천히. 용신이 빨리 하고.
하나, 셋, 둘.
<laughs> 잘해.
하나, 셋, 둘. 그렇지. 됐어.
아, 와.
이 녀석은 우리 중에 최약체였다고.
어떻게 뭐
어, 이렇게 넣어. 고, 고 뛰어.
자, 가위바위보. 오케이.
나쁘지 않아.
용신 먼저. 자, 이거 한 손 세 번.
한 손 세 번이다.
예.
아, 악수 먼저. 매너 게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삼. 하나, 둘, 넷. 아, 내 아이가, 내 아이가. Sorry, sorry, sorry.
아, 잠깐만, 잠깐만.
Sorry, sorry, sorry.
옐로 카드.
<laughs> 아, sorry, sorry, sorry. 아, 쏘리, 쏘리.
아니, 죄송해요.
들 뻔, 나 들 뻔했다.
죄송해요.
아니, 들, 들 뻔했다 이거.
저희 나도 씨발 해야 되나? 용시 이게
좆됐다, 좆됐다 이거.
용시가 말하려다 이랬었어.
아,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집중, 집중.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제로. 하나, 둘, 셋, 제로. 오케이. 근데 패턴 파.
어.
하나, 둘, 셋, 제로. 하나, 둘, 셋, 제로.
가자. 두현 침착해.
할 수 있다.
다섯째.
아, 잘했다.
아, 나도 제로 해.
아, 셋째로. 아, 하나.
아니다, 두현 할 수 있다.
여기 아무도 기뻐하지 않는다.
두현 할 수 있다. 두현 할 수 있다.
니 뭐 먹었어?
매운 거 무서워해.
아, 니 자꾸 먹었어.
아, 할 수 있다. 두현 집중.
아, 하나.
아,
진짜로?
가자.
아, 진짜 끝이야?
다 벗어. 다 벗어, 개.
다, 다른 벌칙 없나?
아니면은
다 벗어, 개새끼들아.
나 어떡하지?
아, 고민이네.
어떻게 방법이 없나?
야, 요즘 일도 바쁜데 고생이 많고 시원한 목욕으로 이 더위를 날려버리고 올 한 해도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결혼 내년에 결혼도 잘 준비할 수 있도록.
어, 좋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들어가. 동인이 요새 운동도 열심히 하고 여자친구 잘 만나고.
예. 아,
근데 선택을 좀 잘못했어.
아,
어, 오늘은 이상한 사람한테 어? 고양이에게 생선을 맡기다니. 응? 잘못된 실수. 조심히 돌아갈 수 있도록.
예.
고생하고.
참 비유다.
태호, 요즘 퇴사 걱정도 많은데 고생이 많다. 컴활 공부 열심히 하고.
<laughs> 좋다.
해야지.
오늘 오늘 제일 많이 빠진 사람. 오늘 제일 많이, 이제 세 번째인가 네 번째인가?
브이아이 네 번째인 것 같은데 브이아이피 브이아이피인가요?
이제 네 번째. 진짜로? 브이아이피, 브이아이피 대우도 확실하게 해줘야지.
아, 그치.
고생이 많다. 잘 가라.
<laughs> 이게 빠져 니 때문이잖아.
자, 어때?
재밌었다.
누가 빠져야 됐지?
쳐줘 치워.
두현이가 만든 피자 프링글스 잘 먹겠습니다.
와, 냄새 지리는데?
<laughs> 아침부터 우리 수정 캠핑. 아! 아 저거 용춘아, 이것도 설거지해야 되는데.
왜?
이거 왜냐고요?
이거 네가 들고 온 거잖아.
아침부터 일어나자마자 또 게임으로 우리 치우기 성공. 집으로.
아무도 찍지 마. 아무도 찍지 마.
이, 이게 이게 포인트. 두인이 손이 포인트.
그니까 그니까 잘 먹겠습니다.
어? 이야, 저, 저기요. 여기 다인석이거든요. 혼자 앉으시면 안 돼요.
진짜.
저기요. 헤이, 헤이.
나 뒤에 탈까? 김치 먹을래?
어, 여기 타.
여기.